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3일 수요일 KBFD 뉴스입니다. 하와이 한인문화회관 건립기금 마련을 위한 골프 대회가 지난 토요일 에바비치 골프 코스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골프 대회에는 142여 명의 골퍼들이 참석해 화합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와이 한인문화회관 건립기금 마련을 위한 골프 대회가 지난 토요일 에바비치 골프 코스에서 개최됐습니다. 올해로 10회째를 맞이한 한인문화회관 건립기금 마련 골프대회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중단됐다가 3년 만에 재개된 것입니다. 지난 토요일에 진행된 골프 대회에는 각 단체장을 비롯한 후원업체 관계자 등 142여 명의 골퍼들이 참석해 화합을 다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대회를 주최한 하와이 한인문화회관 아만다 장 위원장은 고 배성근 위원장으로부터 시작한 골프 대회가 올해로 10회째를 맞아 감회가 새롭다고 말하고 하와이 한인 동포들의 성원에 부합하는 문화회관 건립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저희가 지금 10회째 하고 있고요. 2대 위원장이셨던 전 고 배성근 위원장님께서 두 가지 이유로 이 골프 대회를 시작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하와이의 한인문화회관을 짓는 데 필요한 기금을 모금하는 그런 이유, 또 하나는 동포 사회가 화합하고 또 친선을 도모하는 그런 장을 마련한다라는 이유로 시작을 하셔서 10회째 맞았습니다. 안타깝게도 지난 3년 동안 저희가 COVID 때문에 in-person 행사가 많이 취소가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못하다가 지금 3년 만에 처음으로 주최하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한편 하와이 한인문화회관은 매년 11월 11일을 맞아 진행해온 한국의 맛 Taste of Korea를 호놀룰루 컨트리 클럽에서 개최한다고 전했습니다. 한국의 맛 행사 또한 팬데믹으로 3년여 만에 준비하는 만큼 한인 동포뿐만 아니라 로컬 주민들의 많은 참여와 성원을 당부했습니다.